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최태호입니다.
네, 최태호의 한국어바로알기 시간입니다. 자, 먼저 노래 한 곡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춤도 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한번 불러보세요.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자, 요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자, 오늘은 껍질과 껍데기를 한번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랜만에 또 좋네요. 아, 예, 지금 노래 들으셔서 알겠지만은 우리 윤영주 선생님께서 <laughs> 뭐 십 분 만에 작곡한 거라 그래야 돼요.
예. 네. 네. <laughs>
바닷가에서, 어, 젊은 시절에.
아, 예, 예, 예. 음,
이 노래 덕분에 많은 분들 좀 헷갈리시죠. 조개 껍질 묶어 하니까 조개 껍질이 이거 표준어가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어, 뒤에 나와 있는 그림 보시다시피 조개 껍데기라고 그러죠.
네. 음, 네.
조개 껍데기.
네.
껍데기는 딱딱한 거를 껍데기라고 그래요.
그렇죠.
예, 아무거나 다 껍데기, 껍질이라고 그러는 거 아니거든. 껍질은 부드러운 거, 귤 껍질.
요, 네. 이 호랑이도 껍질이죠.
예, 호랑이 가죽은 껍질입니다. 예, 사람 가죽도 껍질입니다.
부드러우니까. 예. 음.
그러니까 이 대중가요를 만들 때는 사실은 굉장히 좀 깊이 생각을 하고 해야 해요.
그 틀렸단 얘기네, 그죠?
그렇죠.
조개 껍데기 묶어.
<laughs> 이 노래 조개 껍데기 묶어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데 껍질 묶어라고 하니까 우리 젊은이들이 모두 껍질이 표준어인 줄 알고 잘못할 수 있는데 이런 것도 있잖아요.
<laughs> 예. <laughs> 예. 음. 네.
그 노사연 누님이 부른, 누님 아닌가? <laughs> 아무튼 누님이 부른 뭐 바램 우리만 남은 뭐 이건가요? 거기 뭐 우리의 바램이었어 뭐 이런 거 있죠.
예, 예. 네, 네. 바람.
바람이 맞습니다.
예.
바라다가 기본형이니까 바람인데, 바램이라는 것은 누렇게 변색되는 걸 바램이라고 그러죠.
음. 맞아요. 예. 음. <laughs> 아, 그러, 그러, 그렇죠.
어. 그게 우리의 바램이요.
예.
우리 그 뭐 다 누렇게 변색됐다는 건데, 이 대중가요가 이렇게 표준어를 <laughs> 벗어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너무 정신없어지는 것이 있어요.
음. 음. <laughs> 아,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껍질과 껍데기를 명확하게 구분합시다 하는 면에서 예, 이렇게 껍질, 껍데기 구분해 봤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껍질은 부드러운 거, 껍데기는 딱딱한 거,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딱딱한 거, 예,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편합니다. 예, 예.
자, 최태호의 한국어바로알기 껍질과 껍데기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